오늘 격파 주인공, 생일 격파 주인공 우해인 군을 소개합니다. 박수! 그렇지. 자, 우리 혜인이 몇 학년이지?
어, 초등학교 사 학년입니다.
초등학교 사 학년이면은 열다섯 살인가?
아, 열한 살.
열한 살. 자, 열한 살. 열한 살 우해인 군 생일이래요, 오늘. 그래서 아침에 미역국도 먹고 나왔대. 오늘 밤에는 뭐 먹을 거야? 저녁 때는?
어, 연탄구이집.
연탄구이집 가가지고서는 뭐 먹는데?
삼겹살.
삼겹살. 대박 사건. 케이크.
케이크 어제 먹었습니다.
어저께 벌써?
예.
야, 우해인 탄생일 <laughs> 이분날 어? 케이크는 벌써 딱 먹었대요. 와, 좋겠다. 자, 우리 혜인이 생일이니까 생일 격파 전에 우리 다 같이 생일 축하 노래 다 같이 한번 불러줘 보자. 자, 준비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해인 생일 축하합니다. 박수! 야, 그렇지. 혜인이는 어, 어, 혜인이는 관장님하고 여섯 살 때부터 만났는데 벌써 넌 다 다섯 살이야?
다섯 살이요. 예.
어? 어? 어, 너 다섯 살 때였어? 아, 그랬구나. 그래, 다섯 살 때부터 만났는데 지금 벌써 열다섯 살?
열한 살 됐는데.
아, 열한 살?
예.
야, 대박. 벌써 몇 년째냐, 우리 혜인아. 자, 우리 혜인이 시범단이고 올해 또 시범단에 또 들어오고 그래서 어, 멋진 발차기를 아마 시범 격파를 할 거야. 근데 시범 격파하기 전에 어, 관장님 깜짝 깜빡하고 잊었는데 혜인이는 나중에 어른 됐을 때 어떤 사람 되고 싶어?
태권도 국가대표.
태권도 국가대표?
예.
태권도 국가대표가 꼭 되고 싶어?
예.
정말?
예.
야, 그래, 우리 혜인이는 나중에 커서 분명히 지금처럼 열심히 하면은 태권도 국가대표 꼭 될 수 있을 것 같아. 맞지, 얘들아?
네!
어, 응원해줄 거지? 네! 그래, 관장님 끝까지 응원해줄게, 알았지? 자, 그러면 오늘 혜인이 격파는 음, 뛰어 옆차기, 뛰어 옆차기 격파입니다.
알겠습니다.
도우미! 아, 벌써 나오셨어요?
잘 찍어야 돼.
자, 엎드려.
아.
이렇게 엎드리면 안 돼, 얘들아. 자, 무릎 꿇어, 무릎. 옳지, 옳지, 옳지. 자, 자, 팬티 보이지 않게. 자, 머리 꼭, 머리 꼭. 그렇지, 머리 밟을 수도 있으니까. 그다음에 엉덩이 밀착해. 그렇지. 자, 격파 준비한다. 자, 격파 준비.
어, 그냥 가, 가려집니다.
예.
격파. 아, 일로 아, 예, 그렇게.
가려줘요? 어, 이거 잡기가 되게 불편한데. 아우, 네. 자, 뛰어넘어야 돼. 얘네 밟고 밟고 이렇게 밟고 밟고 뛰어넘어서 차는 거 알았지? 음.
응?
자, 아직, 아직, 아직. 격파 준비! 좋아! 격파! 오. 야! 야, 왜 그래? 혜인이가 욕심이 많아가지고 한 번 더 차려고 지금 조금 잘랐어, 조금. 자, 다, 다시 가, 다시 가. 어, 야, 도우미 준비. 야, 빨리 엎드려.
내가 일등 갔는데.
야, 야, 야. 너 뭐해? 왜, 왜 뒤로 누우려고 그래? 자, 가보자! 격파 준비!
라이트를 살려!
더 집중해야 돼.
라이트를 죽여!
자, 격파! 좋아! 오, 대박. 야, 차렷, 일로 와. 어, 수고했어. 수고했어. 빨리 들어가세요. 자, 차렷. 자, 격파 두 번 다 멋지게 성공했습니다. 자, 우리 혜인이 우리 태권도장 대표해가지고서는 그 시범단 활동도 열심히 하고 있는데 장래희망이 또 태권도 국가대표래. 열심히 수련하고 공부도 열심히 해가지고 멋진 태권도 선수 됐으면 좋겠어요. 알았죠?
알겠습니다.
자, 차렷 경례하면 큰 박수 쳐줍니다. 차렷 경례!